자, 안녕하십니까. 주식톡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조선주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자, 영상을 바칩니다. 주변에 조선주뿐만 아니라 조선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많이 많이 전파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혼자 보지 마시고요. 좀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영상인데 뭐가 아깝습니까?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공지 한번 이야기 드리고 삼성중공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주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10월 12일 토요일 1시부터 4시까지, 자, 15시 30분 정도인데 거의 4시까지 한다고 보면 되겠죠. 아, 여러분들과 함께 2024년 하반기 증시 대전망을 통해 가지고 박 작가님은 이 2차 전지, 그리고 정 원장은 조선과 바이오를 가지고 전반적인 인사이트와 함께 종목 분석을 좀 해드릴 생각입니다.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지 하나 더 해드릴까요? 자랑 한 번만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시간을 통해 가지고 한 종목반, 성부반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문의를 해달라고 계속 요청을 매일매일 드리죠. 얼마나 수익이 잘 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려운 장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자, 여러분들과 함께 9월 달에, 자, 9월 달에 40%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태광, 극동유화, 하이스틸, 한중, NCNS, 그리고 대웅제약, 삼성생명, 그리고 태광, HD 현대, 미포, 그리고 PNT, 대웅제약, 알테오젠을 가지고 모두 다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두 개, 자, 메디톡스와 태광, 처음에는 조금 미끄러졌는데 재매수 하셔가지고, 자, 수익을 얻었죠. 그만큼 수익이 잘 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려운 장에도 합계 수익률 40% 수익을 냈습니다. 많이 많이 문의를 해주시게 되면, 자, 여러분들도 수익을 맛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말아 주십시오. 수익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다라는 걸 눈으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분석해 드리기 전에 한번 자랑 한번 했습니다. 문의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중공업 장중에 아찔하게 깊은 음봉을 맞게 된 이유를 이슈 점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기 실적 발표 종료 8월 이후, 자, 8월 1일 이후에 조선업 지수는 코스피 수익률을 하회했습니다. 자, KSE에 따르면 조선업 지수는 마이너스 13.7%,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7.8%로 반도체 섹터 다음으로 가장 낮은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하나하나 짚어본다면, 자, 원달러 환율의 하락으로 인한 수익성 악화 우려도 제기되었고요. 자, 그리고 7월 31일 이후에 현대제철의 중국 후판 반덤핑 제소와 함께 중국 경기 부양책으로 인한 철강성 구리 원자재 가격의 상승으로 인한 원가 상승한다는 악재로 인해 가지고 추가적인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런 이유 저런 이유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3분기 실적 QOQ 기준으로 7%에서 한 13% 정도 하회한다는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었죠. 조일수 감소, 비수기 때문에 그렇죠. 계절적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수익률이 조금씩 약해될 수 있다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임단협 타결 지연뿐만 아니라 파업 등 여러 가지 실적 악화 우려도 섞여져 있습니다. 자, 기대했던 컨테이너 발주 건들도 중국 조선사들의 독식한 점도 여기 요번에 하락률도 좀 더 키우는 요인이 좀 될 수 있었고요. 특히 오늘 하락은 중국 경기 부양에 따른 우려가 지속된다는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보고서가 좀 나오다 보니까 오늘 오전장에는 아찔하게 깊은 음봉까지도 맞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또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입니다. 자, 조선주 전반적인 예전에도 비슷했습니다. 과거에 2008년도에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 발표 이후에 국내 조선사 주가 흐름이 부진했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중국의 경기 부양 영향으로 조선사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기 때문인데, 다만 지금은 이미 3년치 일감을 확보된 상태이고 특히 선별 수주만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과거와는 정말 좀 틀린 모습인데, 오늘의 오전장의 이 깊은 음봉은 어찌 보면 외국인들에게는 외국인 기관들에게 저가 매수를 좀 도와준 꼴이 아닌가, 오후장이 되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미중 무역전쟁 확대로 인한 친환경 선박 뿐만 아니라 교체 수요가 국내 조선 업황에 장기화될 것이라는 것은 앞에 영상을 통해 가지고 누누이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현재 추세는 어쩔 수 없이 3분기 계절적 요인뿐만 아니라 조업일수의 감소, 그리고 파업 리스크로 인한 실적 하회가 불보듯 뻔하고 그 이야기를 매번 좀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저번 주 목금, 저번 주 금요일장에 단봉에 음봉에 매수 급소라고 또 이야기 드렸고, 오늘 오전장에 너무 호들갑 떨는 분위기로 인해 가지고 오늘 좀 일찍 찍게 되는데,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2시 40분 넘었는데 벌써 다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가 매수가 오게 되면 항상 가격 메리트에 저가 매수가 오게 되면 장중에 모두 다 끌어올리는 우리 K조선, 그 중에서 삼성중공업과 HD 한국조선해양은 우리 실적 발표까지는 조금 더 이런 모습이 나올지언정 깊은 음봉과 함께 셀음봉 추세가 꺾이는 자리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매번 이야기 드렸듯이 분할 접근하시면 됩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도 분할 접근, 그리고 오늘도 분할 접근입니다.
현재 저는 9,900원짜리와 만약에 9,700원짜리가 한 번 더 오게 되면 장중에 여러분들이 좀 과감하게 좀 접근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 분할로 접근하되 아직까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삼성중공업 10월 25일 4시에 3분기 실적 발표인데 그때까지 현재와 비슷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일 것이고, 발표 후부터 시장은 다시 한번 더 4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우상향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10월 7일입니다. 요번 달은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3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파워 리스크, 조업 일수, 계절적 요인의 비수기에 들어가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지지부진한 흐름을 볼 수는 있으나 큰 그림과 긴 관점에서 보게 되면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1분기에는 대규모의 흑자 전환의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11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우상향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매일매일 시장의 흐름과 중공업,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조선주 전반적인 이야기를 매일같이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매일 보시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자, 주식은 혼자 하지 못합니다. 정원장과 함께 하십시오. 조금 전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수익이 정말 잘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정원장과 함께 한 종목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짧게, 길게, 롱플레이 세 가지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이제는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아찔하게 4%짜리 음봉이 나왔는데 쭉 다 끌어올리고 있죠. 제가 말씀을 누누이 드리는데요. 어차피 3분기는 어닝이 조금 더 미끄러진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HD한국조선이든 삼성중공업이든 이 메인의 두 종목은 장중에 4%짜리 음봉만 주게 되면 현재 9,900원 자리에서는 항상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는 걸 오늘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도가 나오는데 장중에 다 끌어올리면서 지금 망치를 만들고 있다는 것은 저가 매수가 들어온다는 뜻이죠. 현재 자리는 오히려 더 여러분들도 분할 매수 접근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번 주 금요일장에도 음봉 공략 하자고 이야기했고 오늘도 종가 기준에서 매수 가능한 자리입니다. 오히려 더 한 번 더 지지캔들이 나오고 뚫어주면 더욱더 강한 시세를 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어차피 3분기 실적은 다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3분기 실적은 어닝 쇼크가 아니라 조금 하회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증권사도 알고 있고, 자, 특히 4분기가 대규모의 어닝 서프라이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가 매수는 충분히 매일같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전혀 흔들리지 마시고요. 현재 여러분들 포지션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 원장과 함께 연락 주십시오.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동, 유화, 오리엔탈, 정공, 하이스틸, 자, 한중 NCS, 그리고 대웅제약, 삼성생명, 그리고 예스24, 태광 다시 복수혈전 했죠. 자, 그리고 HD현대 미포뿐만 아니라 PNT, 대웅제약, 알테오젠까지 이번 달 총 수익이 40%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이제는 왜 정원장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010-7901-6563으로 연락 주시게 되면 매일같이 정원장이 라이브를 통해 시장 알려드리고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어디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무엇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연락 많이 주십시오. 연락 많이 주십시오. 한 종목 승부반을 통해 가지고 직장 다니신 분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장중에 시장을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 다 해놨습니다. 많이 많이 연락 부탁드리고요. 오전 라이브도 매일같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고맙고요. 삼성중공업 전혀 걱정하지 말라는 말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삼성중공업에 대한 selling point, pinpoint가 딱딱 뽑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시 30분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